일반 대중들이 쉽지 않아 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쉽게 하려고 해보는 거죠.
국악가요의 대중화를 위해 흥미로운 가사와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그들.
어렵고 사실 단어 자체도 옛날 말이고 어려운 것들이 많은데 그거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걸로 바꾼다거나 딱 재밌는 부분만 따서 쓴다거나 좀 더 친숙한 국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게 저희의 목표죠.
최근 이십일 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에서 대상을 수상하여 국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경로이탈. 그들이 말하는 국악의 매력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렸을 때 막 그 초등학교에서 막 소고 치고 이러면은 그 사실 너무 싫었거든요. 약간 저는 이제 그 사물놀이를 보면서 그 북은 구름을 나타내고 꽹과리는 뭐 번개를 나타내고 장구는 비를 나타내고 자연적인 거를 빗대어서 연주를 하는데 알고 나서 그걸 보니까 정말 뭔가 그 동양적인 매력인데도 합이 맞아가면서 약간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 저는 거기서 국악의 매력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민요가 굉장히 melodical해요. 그리고 굉장히 훅이 강해요. 훅이라는 건 딱 들으면 알만한 멜로디 있잖아요. 반복 구절. 민요도 훅을 가져오고 판소리도 어떤 부분에서는 뭐 박자를 임의적으로 늘리거나 줄이거나 혹은 음을 한두 개 바꾼다거나 그 한두 음이 걸리거든요. 분명히. 이 정도까지는 허용할 거야 나는. 혹은 나는 이거는 허용 안 될 것 같아. 왜 이게 전통적인 걸 지키려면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업을 하면서.
그러니까 서양 음악이랑 국악이랑 리듬이 많이 달라가지고 그걸 서로 이해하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최대한 이제 서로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정답 있는 게 아니라서 이게 추상적이다 보니까 힘든 것 같아요.
어, 많은 어려, 어려움이 있죠. 노래 보통 여자 보컬들은 샵조 노래를 많이 부르게 되는데 국악기는 고음음계를 사용하는 악기다 보니까 약간 샵조로 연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뭐 음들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경우도 많고요. 그거는 이제 연습량으로 해서 이제 극복해야죠. 네.
약간 절충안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도 노래가 조금 편하면 조금 감안을 해주거나 태평소가 조금 힘들어도 절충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편이죠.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제 관객들이 끊임없이 웃는 거예요. 물론 무거운 주제지만 너무 무겁게만 가지 않고 재밌게 그 어른, 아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 음악적인 방향인데, 이제 판소리도 알리면서 이제 우리나라 역사도 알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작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로이탈 많이 사랑해주세요.
국악민요의 해학적인 모습을 닮아 있는 그들은 대중들에게 국악의 즐거움을 전하기 위해 오늘도 함께할 것입니다.
아, 근데요, 우리 오빠가 어느 날부터 핸드폰을 숨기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 여자의 직감이 발동했겠다. 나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났지만 차분하게 통화 목록을 뒤졌겠다. 잡히면 너도 뒤졌겠다.
그래서 그 여자 이름이 뭔데?
뭐냐면 까투리. 뭐 까투리? 까투리 까투리 한 마리 부두둥 허니 매방울이 떨려. 후여 후여 어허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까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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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투리. 자! 잡았다 요놈!